저희가 이제 남은 사월 보름간 에스겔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겔이 굉장히 좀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앞에 부분들을 간단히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요, 에스겔이 서른째, 그러니까 이제 서른이 되는 나이 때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서른째 넷째 달 초닷새 내가 그발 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의 나이가 이제 서른이 됐는데 그발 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이 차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남유다가 한 번에 멸망된 것은 아니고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에게 포로가 끌려갔는데 이 차 때 여호야긴 왕과 함께 에스겔이 지금 끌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어, 그 포로 생활들을 했던 지역이 그발 강가라는 것입니다. 어, 에스겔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죠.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러니까 포로 생활한 지 이제 오 년 차 됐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스물다섯 살 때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이제 서른이 된 상태입니다. 그발 강가에서 운하공사의 노역에 어, 투입되었던 것들로 어, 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육체 노동을 하면서 굉장히 좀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있는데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미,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방으로 지금 우겨쌈을 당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인해서 어떠한 소망이 보이지 않고 이스라엘이 점점점 멸망해 가는 모습들을 어, 보게 됩니다. 그런 좌절 가운데 있는데, 그런 사로잡힌 자 중에 있는데 하늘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상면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에스겔에게 지금 그런 하나님의 어, 빛이 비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때부터 하나님의 소명에 응답하고 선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파수꾼의 어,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스라엘아 회개하라, 너희들은 바벨론에게 이제 멸망당할 것이다, 이런 메시지로 계속적으로 선포되다가 드디어 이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되는 사건이 어, 발생되고 오늘 삼십사 장은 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되고 나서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읽었던 본문에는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대상은 이스라엘 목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목자들입니다.
이 목자들에 대해서는요, 성경에서 한 세 가지, 어, 세 가지로 쓰였습니다. 첫 번째는 어, 왕들에게 쓰였습니다. 왕들에게 쓰였는데 어, 사무엘하 오 장 이 절에 보시니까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전에 곧 사울이 우리 왕이 되었을 때도, 백성들이 지금 다윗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전에 사울 왕이 있었는데 그때도 당신이 어, 우리 안에서 출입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 왕에게 쓰는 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 목, 이스라엘의 목자라는 단어가 왕에게, 어, 지도자들에게 어, 쓰이는 표현입니다. 시편에는요 이렇게 쓰, 쓰여지고 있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 되신 하나님, 굉장히 익숙한 표현이죠. 또 신약에서는 또 예수님에게 이 표현들이 쓰여졌고, 또 다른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고레스 왕에게 이 표현이 쓰였습니다. 이방인의 고레스 왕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내 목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자는 어, 첫 번째는 하나님에게 쓰였지만 두 번째는 어, 민족의 지도자 왕에게도 이 목자라는 단어가 쓰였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목자들에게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자기만 먹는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 목자들이 양의 털을 취하고 기름을 취하지만 먹이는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열심을 내지 않고 정말 어리석게 행동하는구나. 그래서 너희는 화 있을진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 절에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이것들을 다스렸도다. 예, 왕으로서 목자로서 감당해야 될 양을 돌봐야 될 사명들을 감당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목자가 없으므로, 목자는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강하게 아니하고 싸매지 아니하고 위로하지 아니하는 그런 목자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목자가 없었으므로 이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문제는 양을 먹이지 않고 자신의 배만 챙기는 목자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백성을 사랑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는 지도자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성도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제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어도, 없어졌도다. 지금 하나님의 양떼들이 지금 유리하고 방황하고 또 이리와 늑대에게 굉장히 손쉬운 사냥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목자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찾고 찾는 자가 없다라고 성경에서 쓰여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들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앞에 있는 목자들은 자신의 게으름과 또 사랑 없음으로 인해서 양들을 찾지 않았지만 뒤에 있는 이 하나님 되시는 이 목자는 찾고 찾았어요. 그분이 열정이 없었습니까? 그분이 능력이 없었습니까? 아니요. 그럴 만한 존재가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 나라 정치 지도자를 향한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화 있을진저 주님께서 대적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이 본문은 이 나라 조국교회 우리 목회자를 향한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양이, 하나님의 성도가 먹지 못하는 것들, 유리하고 방황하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참지 않겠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읽었던 이 짧은 본문에서만 내 양이라는 단어가 아홉 번 등장해요. 하나님께서 이 양은 내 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양이 아니고 하나님의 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내 양을 찾을 것이다. 흐리고 캄캄한 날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내가 내 양을 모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십오 절과 십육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사 절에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십오 절과 십육 절에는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이스라엘의 목자는 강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에스겔의 뜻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라는 의미예요. 지금 그의 상황은 전혀 강하지 않아요. 포로로 잡혔고, 그리고 그는 제사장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한 남유다는 절대 멸망하지 않을 거야 라는 이런 생각으로 헛된 희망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삼 차 포로까지 해서 성전까지 완전히 멸망당하는 사건이 발생됩니다. 육안의 눈으로 봤을 때, 그 상황으로 봤을 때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강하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성경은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목자는 우리를 강하게 할 수 없지만 여호와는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열심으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주님의 양을 모으시고 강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는 또 우리의 한 표를 누군가에게는 또 투표를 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의 참된 안정과 평화는 좋은 의료 시스템과 정부의 대책이 아니라 주님의 돌보심과 주님의 통치 아래 있다고 믿으시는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말씀 들으신 것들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된 목자를 보여주셨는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좋은 국회의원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한국 조국교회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귀한 어, 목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강하게 하십니다. 내가 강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 목자들의 부족함이 있지만